아이를 가진다는 것, 누구나가 할 것 같지만 누군가에게는 기적과도 같은 이야기.
ついに来た。
얼마나 이날을 기다렸을까.
ついに来ましたよ、私たちにも。待ちに待った日が。 <laughs> これ写真動画？
動画です。
なんか震えてくる。本当に？やったー！ついにじゃない？ついにだよね、やっぱ。なんか喋って。
んまだわかんないからね。
そうね。子宮外妊娠とかいう場合もある。妊娠したのは確かだけど、ちゃんと子宮の中にいるかはまだわかんない。
おめでとう。
おめでとう。
물론 기쁘지 않았던 건 아니다. 다만 기대감이 줄 수 있는 더 큰 실망감이 두려웠던 거다. 특히나 아내가 실망할 수 있다는 점은 더 두려웠다. 첫 번째 임신 때처럼.
今は新宿三丁目駅に来 てます。
정말 오래된 십구 년도 영상.
この人六っていう店なんですけど、人六 のうどん召し上がったことありますか？
이때 치카코는 임신 십오 주차였다.
ない。
정말 예리한 구독자 몇몇은 눈치를 챘었고 그땐 하루하루가 행복했었다. 잠을 무지하게 잤었다.
起きないの？ここで寝るの？化粧は？近子起きて。中で寝よう。近子近子起きて。
얼마나 몸이 변하는지 내가 이해를 못했던 것 같다. 배가 불러오고 안정기에 들어섰던 임신 십육 주차. 회사에 있는데 양수가 터졌다고 연락이 왔다. 뱃속의 아이는 양수도 없이 엄마 몸에서 삼 일을 버텼다.
なんで撮るの？
기적만 바라면서 삼 일을 병원에서 보냈다.
なんで撮るの？
なんとなく。
最後にかな。
うん。生まれたら見せようと思って。
양수 없이 십육 주 된 아이가 뱃속에서 살 수 있을 리 없었다.
大丈夫だよ。
아무런 위로가 될 리가 없었다. 그렇게 뱃속에서 삼 일을 버틴 아이를 떠나보냈다. 온몸이 붉은 채로 태어났지만 내 눈엔 귀여웠다.
本当に？
いっぱい頑張るから。
아이란 건 태어나 주는 것만으로도 기적이다. 그 사실을 깨달으며 일 년을 보냈다.
いや、いや、もらいたい。
아내에게 꽃을 사다 줬던 날,
返して、返して、いらない。
이 영상에 나오지 않았던 아내를 울렸던 한마디는 해바라기 닮은 아이가 생길 것 같아서 꽃을 사왔단 말 때문이었다.
だっておばあが理由を言うからじゃん。
일 년 넘게 아내는 아기를 기다려왔다. 다시 희망이 생긴 건 정말 다행이었다. 그리고 다시 잠꾸러기가 되었다. 이번에는 자는데 안 괴롭혀야지. 아니, 조금만 괴롭혀야지.
うん。いやいやいやいや。
경쾌한 발놀림처럼 빠르게 시간은 흘러갔다.
何？取らないで。やだよ、取らないで。
초음파 검사를 하고 온 날.
ちょっと出てる。
ちょっとだけ出た。でも食べたからね。
これなんで出てるんですか、ここ。
食べたから。
ん？今日、ベイビーに会えた感想は？
骸骨でした。骸骨にしか見えない。
早く会いたい？
うん、だけどちゃんと元気に育ってから会いたい。
빨리라는 말은 하지 말자 싶었다.
これは何のこれ後ろ向きかな？
誰に似てほしい？
私。
オパには？
おっぱいに似たら女の子だったらかわいそうだなって思う。
お前マジでそうやって女の子生まれたらマジでかわいそうなことになるよ。
だってかわいそうじゃない？顔でかかったら。
영상 끝에 딸 태어난다.
ベイビーにして。
いいや。
早く。
고작 임신 삼 개월째.
ベイビーに話してください。
こいつは元気か？元気か？
元気でーす。
男か女かどっちだ？
아역 대역이다.
自分もまだチンが見れてないんで何とも言えません。
元気じゃないと私許さないから分かった？いる？ちゃんと元気。
元気でーす。
そんなの嫌だな、そういう子だったら、こいつみたいな。
그 사이 다행히 안정기에 들어서며 아이를 위한 새 집으로 이사도 했다.
ちかこちゃま、
はい。
この思い出の家を。
すごいガラーンってしましたね。もうなんかいっぱい保管してるからね、わかんない。
우리의 유튜브가 시작된 집이었다.
そんなに残ってないから。
この家の夏はね、動画で一回のいっぱいの残ってるから。
あ、そうだね。そう。だからなんか寂しくないかも。動画でいっぱい残ってるから。
バイバイ、この家。
バイバイ、この家。
새로운 동네, 새로운 시작.
첫 번째 임신 땐 경험하지 못했던 주차, 잠시 쉬었던 유튜브도 복귀했다. 이제는 과거의 트라우마에서 벗어나 새로 태어날 아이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싶었다.
둘이 만나 셋이 되어요. 아로치카.
여러가지 산모의 특징이 나타났다. 아내는 남에게 보여주기 싫다고 영상에선 지워달라고 했다.
ジャンガリア。
楽しみ？
うん、楽しみ。おパは嘘が。
別に。
とりあえず元気に生まれてきてくれればもう何の問題もない。
태동도 느껴지기 시작했다. 뱃속에 아기가 있다는 상식이 확신으로 바뀌는 순간
何になるんだよ。お、わかった？見える？ポコってな。お、
진짜 안에 누가 있었다.
見えてる？
うん。
動いてた？
はっきり見えたよ。
<laughs> にゃんころ。にゃんころ元気か？
점점 아내는 아재 포스가 났지만 다행히 아기는 하루가 다르게 커져갔다.
先生、
はい。
ミョンは何をやってるんですか？
うんは、生まれる準備。鏡ミョン。
응, 이게 태명이다.
ミョン動いてますか？
うん、動いてる。さんじゅうなな週以降に頑張って生まれる準備。まだ生まれちゃダメだね。
그리고 만삭이 되었다.
お、ほら、見て。
これ何ですか？
これ足じゃない？足だよ、コリコリしてる足。
もう足が見えてきたの？
ん？足の形は見えないね、でも。
ミョンタンも出るのか？
まだっぽいよね。でもちょっと下がってきた気がする。
くすぐったいでしょ、ミョンタン。
점점 출산 예정일이 다가왔다.
今週末とか生まれるんじゃない？
てかもう今日か明日じゃない？あ、陣痛が来るのが今日か明日とか来そうじゃない？
え、来る？
来るかもよ。だって出血ちょっとした。でもなんかトイレに行きたい感じするから、なんかちょっと来そうな感じするんだけど。
え、マジで？
うん、わかんないけど。
근데 그건 그냥 화장실 가고 싶은 거였다. 그 사이 부부간의 불화도 있었다. 웬 불화냐고?
아, 고석이가 아까 그걸 맞고 구회로 갔어야 됐는데.
만루였다.
どう？どう？あー、よかった
솔직히 이때는 애기고 뭐고 없었다.
いけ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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ー、取った
얘는 파울이 뭔지도 모르는 애라서 더 빡쳤다. 다음날 저녁 미국한테도 야구를 졌다. 심히 빡쳐있던 그날 저녁.
で、それって陣痛ってこと？
<laughs> さっき言ったよ。
だから陣痛、陣痛なの？
陣痛かもしれない。
今止まったのは陣痛に近いってこと？
うん、今痛くない。陣痛って痛いのは数分っていうかいっぷんとかさんじゅうびょうとからしい。
で、今来た？
今収まった。
で、また来るってこと？
来るかもしれないから、来る間隔を今測る。
で、それもう一回来たら本当に陣痛ってこと？
うん。定期的にちゃんと来たら。
じゃあ俺何すればいい？
とりあえず、あの、入院準備。シャワーを浴びて。
こいつ。
もう、もう、このお腹とはおさらばになるね。
こいつも出てくるの？
出てくるの？
ん？狭い？
出ておいで。
出ることにしたの？
うん、出てほしいね。本当に予定日通りに出る？
샤워를 했는데 아, 애 태어난다고 빨리 준비해가지고 가야 된다고 너무 급하게 면도를 하다가 날이긴 날인가 보다. 애 엄마보다 내 턱에 진통이 더 심하게 왔어. 아니, 애 엄마 진통이 더 심해졌다. 頑張れるか？
ね、もうすでに疲れたというか眠い。
眠いか？
今日昼寝しなかった？
아니, 잤다. ミョン出ようとしてるのか？
うん、してる気がする。
ミョンが生まれる大事な日に、人生で一番記念日的な日に派手にやりました。
でも血に慣れたね。血をいっぱい見たから。
こんなでっかいやつ出せる？
出せるよ。出すしかない。ついにだね。ついにだよね、おっぱ。
짧지 않았던 기다림.
結構痛くなってきた、だんだん。これさ、下まで動けるかな？
ん？痛い？
痛い。
痛い？
うん。
結構痛いみたいだね。
痛い。動かない方が良かった。
でも痛くなるっていうのは
いいってことで。
生まれるってこと？
うん。
진통이 점점 더 심해지자 확실히 태어난다 싶어 병원으로 이동했다. 택시 안에서도 진통은 더더욱 심해져 갔다. 옆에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다. 새벽 세 시 사십오 분 병원 도착. 대화조차 쉽지 않은지 거친 숨만 내쉬었다. 나는 뭘 해야 되는지 잘 몰랐다. 바로 아내만 분만실로 들어갔다. 그리고 아침.
아침이에요. 한 세네 시쯤에 병원으로 온 것 같은데 치카코는 진통이 심해져서 바로 이제 들어갔고, 그 지금 코로나 때문에 분만 직전 한 시간 정도 전에 연락을 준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 아까 전화가 왔는데 치카코한테 곧 태어날 것 같다는 의사 선생님 판단이 있으셨는지 일단은 계속 병원에 대기하고 있는 걸로 밤을 지새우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다 간호사가 갑자기 불렀다. 분만실로 들어갔다. 그때 알았다. 말로만 듣던 출산의 고통이란 것을. 해줄 말도 뭘 해야 하는지도 몰랐다. 아기고 뭐고 이 고통만 끝내줬으면 했다. 아내가 이렇게 고통스러워하는 것은 살면서 본 적이 없었다. 내가 본 건 고작 일부분. 반나절 동안 아내는 진통과 싸웠다. 죽음보다 괴로워 보이는 그 시간을 아내는 잘 이겨내고 있었다.
せーの。
아기 머리가 보였다. 약 열 시간 진통 끝에
近く出てる。
공주님이 태어났다.
お疲れ。
처음 들어보는 아기 목소리.
赤ちゃんお生まれできても大丈夫。ごめんなさい。挨拶し忘れた。私も高橋と言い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今ね、来るから、
더더욱 우렁차게 우는 아기 울음소리.
はい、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立派ちゃんですね。予定通り、旦那さんか。
行かせてくださいね。
頑張りましたね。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キレキレするよ。
よいしょ、ママにね。
内山さん、ちょっとだけお菓子あげて。
あったかいね。今タオルにチェンジしますよ。
内山さん、よく頑張りましたね。ね。
ミョン。
처음 안겨보는 엄마의 품. 사실 나는 그때 아기는 잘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다. 애기 엄마가 이제 안 아파도 된다 이 생각만 들었다.
でもあったかい。
명 あったかい? 아내가 안정을 찾고서야 아기가 보이기 시작했다. 귀엽다. あんな俺ちょっと入ってさ、びっくりしたんだけど。
本当？
うん、死にそうな悲鳴を上げてたから。大変だったね。ずーっとあんな感じだった？
ちょっと赤ちゃんのこれ巻き直してもいいですか？
はい。
生まれてほっとしてるのかな。
うん、よかった。頑張った。
まだお腹の中にいる感覚なんでしょうね、自分でね。
うんうん。なんかでも手が冷たいような気がして大丈夫。
うん、大丈夫ですよ。うん、冷えないよ。
억지로라도 챙겨 먹어야 한다고 출산 한 시간 만에 치카코는 아침을 먹었다. 그 모습이 왠지 위대해 보였다. 근데 나도 배가 고팠는데 쪽팔려서 배고프단 말은 못했다. 그렇게 긴 기다림 끝에 우리는 엄마 아빠가 되었다. 아기를 가진다는 것이 얼마나 기적 같은 일인가라고 느꼈던 약 육백 일. 아기를 가지고 싶어하는 많은 부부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희망이 되길 바란다. 언젠간 꼭 소중한 아기가 찾아올 거라고. 다행이다. 건강하게 돌아와줘서.